네, 이제 행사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인사를 드리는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허진혁이라고 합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이 힐링 펜션에서는 두 번째 이렇게 행사를 야외에서 하고요. 2001년부터는 저희가 안산에서, 그다음에 인사동에서 행사를 주로 했었거든요. 근데 펜션에서 하는 거는 지금 이렇게 많이 모이신 거는 두 번째 행사입니다. 작게 저희가 이렇게 소규모로 동아리처럼 모임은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크게 하는 건 두 번째고요. 오늘 간단하게 일정을 안내를 드릴게요. 먼저 인사 먼저. 제가 <laughs> 미숙하더라도. 저희 그 본사에서 직원분들이 오늘 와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명찰에 뭐 꽃길만 걸으세요, 이렇게 웃어요, 뭐 사랑해요 이런 요 명찰을 가신 분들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들은. 일단 저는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김일중 부장님이시고요. 항상 전화하면 전화 받아주시는 김일중 부장님. <laughs> 여기는 저희 들꽃잠의 박기현 대표님. 네. 저기 사진 촬영하고 계시는 분 디자이너 김소영 씨고요. 네, 그리고 생산 쪽하고 그 매장 관리해 주시는 연 팀장님하고 최명화 매니저님, 염경숙 팀장님, 최명화 매니저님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네. <laughs> 자, 모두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여기가 가리산 자락이래요.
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모르골이라고 해서 옛날 전쟁 났을 때 다 엄청 많이 이렇게 돌아가시고 하셨는데 이 골짜기는 너무 깊숙해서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생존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생겨진 이름이 모르골이라고 합니다. 입구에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300m 고지거든요. 300m는 장수하는 마을의 공통적인 지리적 조건이래요. 또 공기도 좋고 물도 좋으니까 오늘 마음껏 좋은 공기 마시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행사가 조금 늦게 시작이 됐는데 레크레이션, 간단한 레크레이션이 있습니다. 닭싸움이 있어요. 닭싸움. 우승자이신 분들에게는 푸짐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 던지기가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저희 박기현 대표님과 힐링 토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연 염색하는 치자물로 손수건 천연염색하는 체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 점심 식사 시간이고요. 점심 식사는 여기 막 산나물이랑 그 한국의 되게 좋은 식재료, 뭐 민들레, 그리고 뭐 참다래순 이런 걸로 막 나온 반찬이랑 샐러드들. 저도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즐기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점심 식사 하시고 여기 위에 어싱 길을 저희가 다듬어 놨어요. 그래서 맨발로 산길을 걸으시는 이제 이벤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물찾기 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일정이 진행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닭싸움이 <laughs> 있을 예정인데 자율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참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레크레이션은 저희 김일중 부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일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일단 제가 오늘은 레크레이션 부장을 맡아가지고 첫 번째는 제후적인데 그 싸움을 하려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10분, 10분, 20분이 해주신다고 그러면 가장 가까운 분 한 팀씩 짜서 이기고 이기고 이겼을 때 이제 최종 승자와 준우승 승자 선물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내가 조금 있다가는 저 안에 들어가서 가까이서도 좀 찍어. 응, 너무 멀리서만 저 스트리밍이 잡고 있으니까 오픈된 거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나가지.
혹시 지금
앞에? 응, 그리고 이따 저 옆에 밑으로 이제 가서
참여해 주실 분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면 제가 이제 짝 맞춰드리고 그렇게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냥 내려가셔갖고
네.
남성분들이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선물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돼요.
여보세요. 네. 네네. 에? 왜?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지금? 아이, 진짜. 우리는 또 해래보네. 뭐, 각도 틀어야 되면 얘기만 해줘. 각도 바로 틀어. 틀어. 바로 시간
그러면 신발 좀 해가지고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내 각도 때문에. 예. 가다 가줄게.
맞습니다. 그럼 자, 닭싸움 리그전 1등은 저희가 홍삼으로 만든 환이 있어요.
돌려줬다고요?
그거가 제공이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은 홍삼 그거 홍삼 환으로 홍삼의 면역력이 좋고 그 인생 그 사포닌 맞죠?
잠깐. 됐어요? 오케이.
그 들어가 있어서
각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1등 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바로 신발 던지기, 신발 던지기 되게 간단하고요.
네. 부장님. 요거, 부장님.
만약에 닭싸움이 좀 부담되시면 투호 던지기 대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부장님. 아니야.
저기 가운데 저희가 투호가 있거든요.
괜찮아.
거기에다가 저 화살표만 넣으면 되는 거라서 네, 그거를 많이 나오시면은 선물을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저 카메라 닭싸움 거.
일단 신발 던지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거? 그러니까 너무 각을 눌려. 많이, 많이 할 거라. 이거 어디 있어요? 야, 이거.
얘는 나무 하나가 뭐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이거 얼마래? 아메 어쩔까? 얘가 안 보인다. 얘가 안 보여.
자, 참여하실 분들은 저 줄을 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벗으신 신발은 우승자를 가린 다음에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laughs> 신발 던져주세요. <laughs> 많이 빠져요.
자, 신발 던지기도 저희가 우승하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여기서 구솔초를 직접 심어가지고 화장품 원료로 저희가 만들고 있어요. OEM이 아니고 여기서 구솔초 직접 심어서 저희가 화장품 생산자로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 화장품을 저희가 오늘 사료가 많으셔서 많은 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너무 멀리 던지시면 저까지 날아가니까 자, 살살. 네. 자, 던지셔서 던져주세요. 우와, 이야. 자, 잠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자, 던져주십시오. 넘으셔도 돼요. 넘으셔도 돼요.
가까우신 분이
그거 그대로 드셔야 돼요. 1등을 누가 가려야 돼서.
아, 점수가 아니라 가까운 데로.
오, 와, 오, 야, 자, 아이고, 아, 자, 던져주십시오. 어이, 아이고, 아, <laughs> 동점, 어이, 아, 자, 던지세요. 어이, 자, 오, <laughs> 자, 아버님, 힘을 실으셔서, 우와, 오, <laughs> 네.
일단 1등 아니신 분은 저희 너무 떨어져 계신 분은 신발 전달 드릴게요.
아, 아니, 1등을 가려야 되잖아요.
너무 그러니까 1등 이 안에 위주로 하고.
아이, 일단은, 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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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최고 최고.
야! 오! 오!
젊은 사람들은 확실히 많이 좋은가 본데.
<laughs> 야! 와!
와, 아직 100점이 남았습니다.
<laughs>
100점. 80점이 아니라 아직 100점 남았습니다.
네. 얍!
와!
아!
거리는 딱 맞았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던지십시오. 오이! 아! 자, 던져주세요. 오! 오! 네. 자, 오! 오!
여기에 다 던지면 돼요.
야.
이쪽에 다 모여.
제가 그러시면 여기 원을 훌쩍 넘으셔가지고 이 원에 있는 신발은 각자 이제 착용을 <laughs>
원 밖에.
밖에 있는.
원 밖에 있는 신발은 놔두고, 네.
응, 원에 있는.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멀리
네.
그래요.
아니, 여기.
여기서 이제
여기 계신 분들 신발 가져가시고.
아, 여기 있는 분들?
예.
그럼 이따 한번.
일단은 진행하겠습니다. 자, 던져주십시오.
일단 없어? 그것도 사진 찍고.
어이! 아. <laughs>
예? 두 명밖에 없어.
자, 던져주세요. 와우. 야, 와. <laughs> 자, 던져주십시오. 자, 던져주세요.
도전해보세요.
자, 던져주십시오. 오이! 아. <laughs> 아쉽습니다. 자, 던져주세요. 아, 이게 너무 멀리 갈까봐 힘을 덜 주시는 것 같아요. 멀리 가도 됩니다. 아쉽습니다. 자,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헐! 오, 오! <laughs> 자,
함께 그냥 냅둬요.
헐, 오! 오! 자기 신발을 다 기억하시겠죠? <laughs> 네.
아니야, 저 멀리 있는 건 집에 생각해.
<laughs> 오이! 어이구! 아깝다. 저기 나무에 걸렸네요. 아.
홈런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오이! 아! 자, 아버님, 오이! 아, 오, 그래도 원 안에 들어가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분이신가요? 아, 네. 자, 오이!
화이팅 화이팅!
멀리 가셨습니다. 자, 어유, 너무 많이.
다 하셨나요? 재도전 하실 분 없어요? 재도전?
<laughs>
해봐요 해봐요 해보세요. 아직 신발이 남으셨잖아요. 신발은 두 켤레잖아요. 신발이 남으셔서.
아! 아이고, 너무 다 가져. 아이고. 아. 자, 그러시면 지금 저희가 선물 드리는 인원을 좀 더 많이 드리려고 해요. 가장 멀리 가신 저 두 하얀 신발.
아니 아까 여기 계신 분 신발을 가져갔어요. 아까 하얀 신발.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제일 힘세신 분한테도 드립니다.
아, 넘어가셨어요? 아.
막 이러면서.
그러면은
아까 나무 맞으신 분 더 놀러 갈 것 같았는데 나무 맞아서.
선물은
어떻게 해야 되지?
저희가 우승하신 분한테는 5만 원 상당의 달팽이 크림을 선물로 드릴게요. 첫 1등 하신 분?
1등이신데 여기 1등이 아까 여기 제일 힘세신 분 넘어간 사람 아까 제일 멀리까지 가신 분
아까 넘어가신 분 있으셨어요. 아, 여기 계셨어요. 여기 넘어가신 분. 부장님 여기 검은색 요.
열정으로 그냥 멀리 보내버리셨다.
네. 바이탈 크림 한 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그 신발 두 분. 두 분 손 들어 주시겠어요?
여기 지금 두 분
예. 두 분.
여기 하얀 신발.
네, 같이 바이탈 크림, 네, 바이탈 크림 드리겠습니다.
네, 진행자 마음이래요.
이게 진짜 수분감이 정말 좋아요. 저도 쓰는데 진짜 수분감이 좋고. 자, 그 다음이신 분들에게도 바이탈 크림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보라색 옷 입으신, 네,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여기 흰 신발 누구시죠? 아, 저기 저 끝에 등산화 신으시는 분. 등산화. 아, 등산화 있으신 분? 아, 녹색, 녹색.
미안해요.
<laughs> 녹색. 네, 그분 바이탈 크림. 네, 어머님께 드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있으신 분 있으셨는데, 하얀 옷? 하얀색? 어머님이세요? 아, 여기에도 드려주세요. 자, 그 다음. 저, 여기 드리세요. 예. 그 다음에 아차상. 여기 원안에 오셨는데 안타깝다. <laughs> 자, 안타깝다.
저 네 분, 네 분.
5분이신데 저분 중에 가장 멀리 저 계시는 나이키 에어 바디 클렌저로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기 뒤에 검정 신발이 있어요. 또 누구 신발? 아, 저 같이 바디 클렌저로 드릴게요.
아, 바디
네, 바디 클렌저.
클렌저로.
저희가 근데 너무 저기 세 켤레가 안타까워요. 그래서 <laughs> 저 끝에 보라색 신발 누구실까요? 아, 어머님께도 바디 클렌저 드리겠습니다. 자, 신발 던지기는 끝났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이분들은 이걸 안 줘요?
어? <laughs> 그러면은 세 분에게 그러면, 근데 아까 흰색 신발, 찍찍이 신발 신으셨는데 멀리 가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또 신발을 가져가셨어요.
제일 근접했는데.
혹시 어떤 분이시죠? 아까 제가 봤는데 자기 신발 몰래 들고 가셨는데 선물 안 받으시고 제가 못 찾았어요. 이따가 저에게 살짝 아버님이세요? 네, 아버님도 아까 누가 그 멀리 던지신 신발인데 가져가셨어요. 아, 아버님이세요? <laughs> 제가 아까 봤어요.
바디 클렌저 하나?
네, 클렌저 하나 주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투어 대회를
네. 할까요?
해요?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불꽃 체크를.
아, 한번 해도 될 것 같아요. 11시. 한 가지 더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laughs> 신청을 몇 분만.
투어 대회는 두 분만 해서
가족 단위로 한 분씩 정도만 한번 대표 선수로 내보내실까?
그냥 이거를
아, 근데 투어가 저희 총 하나라서 그러면은 하나에
하나요. 5번 던지기 해서 몇 개 들어가나?
그러면은 두 분으로 하죠.
3번 기회?
두 가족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헷갈리거든요.
두 가족이 어떻게?
한 분이 통에 던지셔가지고 많이 들어가신 분만
응. 그러니까 그러긴 해야 되는데.
이건 왜 이래 이거?
응. 두 명이라는 게
두 팀으로 나눠.
자기야, 이거 왜 이래?
두 팀으로 나눠서 팀은 가족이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투어 던지기는 안 하고 그냥 바로 대표 투표로 넘어가요. 아, 저희가 시간 관계상 투어 던지기는 이따가 시간 남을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바로 박희원 대표님 모시고 힐링 토크를 할 텐데요.
들꽃잠 이제 오늘 들꽃잠 고요.
저희가 토크 할 때도 다양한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촬영도 어제 물
그러면 들꽃잠 23년 동안 운영해 오신, 그리고 오늘 들꽃잠 매니아 분들이, 찐팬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노트북 연결
오늘 대표님과 궁금하신 건 항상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고 저희 여기 가족분들한테도 많이 문의해 주시면 돼요.
라이브 가로로 걸러니까 다시 걸고
일단은 박희연 대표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거 쏘는 거를
네, 인사 자주 드리네요.
이걸 화면을 바꿔서 거꾸로 올라가.
네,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들꽃잠 대표 박현입니다.
이 화면이 보는 거 그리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까 얘기 들으셨죠? 지금 여러분 어디에 와 계세요? 강원도 홍천군 두척면 모르골.
그럼 이거부터 이거 먼저
여기는 모르골이에요.
껐다 다시
예, 그 6.25 전쟁 때 북한군들이 모르고 이 골짜기를 모르고 지나가셨다고 그래가지고 이 골짜기 사람들이 다
핸드폰 지금 바꾸고 이거 좀 올리면 됩니까? 그래서 요거 촬영을
네?
살아남았대요. 이 골짜기가 있는지도 몰랐던
껐다가
아, 껐다가.
그런 곳이에요.
여기 설정 바꿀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황토님들이 자리 잡.
껐네, 이미 껐네.